사백삼십 년을 기다렸고 결국에는 그런데 구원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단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사건이 어디 장소에서 일어나고 있는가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집트에서 일어나는데요. 일 장부터 십팔 장은 이집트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이고요. 그리고 아까 아빕월에서 출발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일월 달에 출발했는데 요 시, 여기 도착하는 시내산은 몇 월 달에 도착했냐면 삼월 일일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이 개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월이라고 해서 삼 개월이 아닙니다. 그래서 삼월 일일에 도착합니다. 곧 이 개월 만에 도착하고요. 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끝까지가 이 시내산 안에서 이제 찢고 뽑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레위기도 이 일 년까지 체류도 여기서 일어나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Let's talk about the book of Now, you're probably familiar with this book because of the epic story of Moses story about Yeah, but that's
자, 출애굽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출애굽기에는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노예에서 탈출시킨 모세의 이야기가 있어서 유명하죠. 하지만 그 이야기는 단지 출애굽기 책의 앞부분의 이야기입니다.
the second half is Moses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십계명을 주는 이야기와 성막을 만드는 것에 대한 이야기죠.
along the Now, right here in the middle is
그리고 그 사이에 그 두 이야기를 연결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it all takes place at the foot of the Okay, so let's start So the first
그 이야기는 시내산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 봅시다. 출애굽기의 이야기는 사실 창세기의 이야기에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In Genesis, God promised and his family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그의 가족을 통하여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Genesis.
그리고 창세기는 아브라함의 대가족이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으로 끝.
When Exodus begins, four hundred years have passed, the family grows,
출애굽기가 시작될 때는 벌써 그 후 사백 년이 지나고 그 가족들은 많아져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룹니다.
The Israelites enslaved
그러나 큰 문제가 있는데 그건 이스라엘 민족이 파라오라는 이집트의 왕의 노예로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아주 나쁘고 끔찍한 사람이에요.
their
그는 이스라엘의 사람들을 괴롭히고 잔인하게 노예로 만들었죠.
slaves them. All of the
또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든 아들들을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고 명령해요.
well
그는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최고로 나쁜 사람이에요.
출애굽기를 영어로는 Exodus입니다. X는 벗어난다라는 뜻이고요. 오도스는 그 길입니다. 그 길은 무슨 길일까요? 사망의 길, 죽음의 길, 노예의 길. 그 길에서 벗어난다라는 뜻의 exodus입니다. 애굽의 이집트 노예살이를 뭘로 상징하냐면 죄와 사망과 어둠을 상징합니다. 자, 출애굽기의 의미는요, 구전으로 내려오던 이 모세공이 쓰여지지 않았던 때입니다. 지금 맞죠? 책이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뭘로 했을까요? 다 구전으로 얘기합니다. 얘들아 모여봐. 밤에 모여서 삼삼오오 모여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란다. 어? 요셉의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었어. 하면서 계속 자녀들한테 구전으로 구전으로 내려왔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직접 현실에 나타나서 홍해가 갈라지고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내 눈앞에 보여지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 이 출애굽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에 출애굽기 예고편이 나옵니다. 예고편이 그렇잖아요.
왜 그들은 <laughs> 홍해를 건넜을까? 빨리 탈출해! 뭐 이런 식으로 예고편 바바바바박 나오면서 coming soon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것처럼 창세기에 이 출애굽기 예고편이 나옵니다. 아마 창세기 읽을 때 아마 빨리 넘어가서 모를 텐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 보면 아주 초창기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갈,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제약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예고편이죠. 거지 예고편이죠. 다 보여주잖아요. 그종 선지자에게 앞으로 하실 일들을 다 보여주는 것처럼 다 보여줍니다. 아모리 족속 맨 마지막 밑에서 두 번째죠. 이 아모리 족속이 이게 함의 손자, 가나안의 아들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가나, 아모리 족속을 가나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나안의 그 하나님의 성품이 여기서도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런 악하다고 생각하는 이 족속도 멸망을, 단번에 멸망을 안 시킨다는 거죠. 몇 년간 기다려줬습니까? 사백삼십 년간 기다려준다는 거죠. 사백삼십 년간 기다리고 기다리고 가나안이 변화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도저히 안 되니까 사백삼십 년에 딱 기가 막히죠. 이게 딱 탈출시켜서 가나안에 가서 그 사람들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잖아요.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이라는 게. 오늘의 전체 주제는 salvation, 구원입니다. 구원 하나로 끝까지 제가 관통을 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구원이라고 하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죠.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강한 오른팔로 누군가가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을 건져 올릴 때 그 사람은 살아납니다. 자기 힘으로는 절대 살아날 수 없는. 그리고 모세는 구원하신 하나님의 모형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구원했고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출애굽기를 보시면 많이 느끼겠지만은 출애굽기가 올 때가 사백삼십 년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구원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그날 밤에 이루어집니다. 순간적으로 일어납니다. 기다리는 건 오래 기다리지만 실제로 그래요. 이 한 영혼 데려올 때까지 얼마나 온다 했다가 또 우리가 기도하면 다시 마음이 바뀌고 안 왔다가 이게 열 가지 재앙처럼 구원받기가 이 정도로 어렵다는 거죠. 우리 죄 하나 끊어질 때 쉽게 끊어집니까? 끝까지 끝까지 사단이 놓아주지는 않습니다. 그게 열 가지 재앙과 마찬가지. 사백삼십 년을 기다렸고 결국에는 그런데 구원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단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바로 그거로 이루어집니다. 참 신기하죠. 이런 부분들을 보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상징적으로 다 보여집니다. 우리가 실제로 전도할 때, 우리가 영혼 도울 때 다 이런 것들이 모형적으로 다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원의 의미, 창세기하고 출애굽기에는 이 구원의 모형들이, 구원의 어떤 메타포, 이 상징들이 그중에 몇 가지만 한번 골라봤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사 절에 있는 구절 그대로 제가 옮겼습니다. 제가 창세기 많이 많이 읽었지만은 그 속에 물이 없더라. 내가 이게 주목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구원이라는 주제로 다시 한번 쭉 읽어보는데요. 그 속에 물이 없더라, 이 말씀이 도는데요. 실제적으로 그 안에 물이 있었다면 요셉은 익사해서 죽었을 것입니다. 이 형들은 그냥 겁 한번 주려 그게 아니었어요. 실제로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구덩이, 그 구덩이에 뭐가 없더라? 물이 없었더라. 구원이죠. 살한 거예요, 요셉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 이삭을 번제물로 희생하고, 원래는 이삭이 죽어야 될 사람이죠. 번제물로. 그런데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면서 죽어야 될 이삭이 죽지 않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또 구원의 상징이 뭐가 있습니까? 노아의 방주. 구원의 완전 전형적인 상징물이죠. 노아의 방주 보십시오. 노아의 방주하고 모세가 탄 그 갈대상자는 크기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축구장보다 더 커요. 이 배죠. 구원의 배죠. 근데 모세의 갈대상자는 도시락 가방보다 조금 더 큰. 근데 히브리어로는 똑같이 테바라는 말을 씁니다. 똑같은 말을 씁니다. 크기가 이리 다른데 테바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테바는요, 공통점이 뭐냐면 무동력입니다. 동력이 없다는 겁니다. 제어 시스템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을, 동력이 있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물결을 갖다 치고 나가잖아요. 그 동력이 없다는 거죠. 설 수도 없어요. 제어 시스템도 없다는 겁니다. 방향, 속도, 멈춤, 철저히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께 내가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정말 상징하는 바가 많죠. 우리가 우리 원하는 대로 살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배 보세요. 원하는 대로 가잖아요. 근데 하나님과 하신다는 거죠. 그게 테바라고.